자, 이번 영상은 세븐나이츠 키우기 시청자분들이 가장 많이 질문하셨던 덱조합 가이드 이 편 만들어 봤습니다. 원거리 덱, 근거리 덱, 최종 덱인 혼합덱 구성 방법까지 무소과금 기준이고 이벤트는 아래쪽에 설명드릴게요. 자, 우선 덱 구성 방향 우선순위를 정해야 되는데 영순위로는 레전드 메인 딜러들의 보유, 승급 상황을 가장 많이 고려해야 됩니다. 각 포지션별 영에서 일 티어급, 뭐 린, 에이스, 키리엘. 일 순위는 세븐나이츠 서포터의 보유와 승급 상황이 좋아야 되는데 델론즈, 제이브, 스파이크, 그리고 레이첼, 아일린은 이제 뭐 한 세트죠. 이 순위는 레전드 캐릭 상황이 애매한 무소과금 유저분들은 승급이 거의 안 돼 있으면 유니크 위주로 써야 되거든요. 삼 순위는 애정 캐릭 혹은 선호 캐릭이 있다 하시는 분, 이 부분이 영순위가 될 수도 있겠죠. 취향에 따라서 나는 무조건 이 캐릭을 써야 된다 뭐 이러시는 분. 자, 레전드랑 유니크 캐릭터 선택은 레전드 삼 성, 유니크 오 성, 레전드 일 성, 유니크 일에서 사 성, 레전드 영 성으로 이런 느낌으로 캐릭터 사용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습니다. 몇몇 캐릭터는 약간의 차이가 있을 수 있긴 하지만 뭐 기본 베이스로. 자, 우선 스테이지 클리어 덱조합 빌드업인데 제가 직접 썼던 방법들입니다. 천 스테이지 이전에선 초반에 어느정도 조합 구성을 해야 되는데 근거리 덱이냐 원거리 덱이냐 나눌 수가 있고요. 조합적으로 봤을 때는 일 탱커에 일에서 삼 서포터, 나머지 딜러로 하는 편이고, 뽑기 하다가 나오는 캐릭터들, 딜러들을 보고 정해야 되죠. 사실 이때는 본인이 하고 싶은 캐릭터, 본인이 하고 싶은 덱을 해도 무방하긴 합니다. 그 다음 초중반부 천에서 이천사백 스테이지에서는 딜러의 수보다는 서포터의 수를 늘리는 방향으로 구성을 해야 되는데 제가 실제로 썼던 덱이죠. 일 탱커에 삼에서 오 서포터, 그리고 나머지는 딜러. 여기 서포터를 보면 레이첼, 아일린에 잉그리드에 뭐 클로에 요 정도만 썼죠. 여기도 마찬가지 스피나를 뭐 린으로만 바꿔줬죠. 이천사백 깰 때 승급 상태입니다. 뭐 그렇게 높진 않죠. 그 다음 중후반부 이천사백 이후에는 뭐 현재 진행 중이긴 한데 명중과 회피 감소를 신경 쓰면서 덱 구성을 해야 되는데 메인 딜러의 승급도 많이 고려를 해야 됩니다. 레전드 딜러 영 승급은 사실 쓰기가 조금 힘들어지는 그런 단계이기도 하죠. 현재 이천칠백 층에 왔는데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덱입니다. 성급이 그렇게 높지도 않죠. 라이언, 키리엘, 세바스찬은 정수작으로 어, 성급을 올렸고, 에이스랑 린은 일 성, 그 소이 클로에를 같이 썼고, 심지어 탱커는 영 성이죠. 그리고 레이첼, 아일린 일 성. 참고하시면 좋은데 실제로 덱 구성 방법까지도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메인 딜러 빌드업을 해야 되는데 근거리, 원거리 어디로 갈지 정해야 되겠죠. 에이스랑 린 두 캐릭 다 범용성이 가장 좋고 각 근거리, 원거리 대표하는 메인 딜러죠. 둘 중 하나는 무조건적으로 필수로 키워야 됩니다. 이 부분을 베이스로 두고 포지션을 결정해야 되는데 이 딜러들은 최소 일 승급에서 그 이상 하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고, 사실 무소과금의 뉴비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를 얻기도 힘들고 얻어도 승급이 낮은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유니크 딜러로 빌드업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유니크로 근거리 딜러부터 빌드업 보시면 초반에는 빅토리아, 스피나, 세인, 헤브니아 위주로 레벨업 해주시고 승급 진행하면서 사용하시다가 여기에 레전드 핵심 딜러 에이스 잉그리드를 뽑게 되면 유니크 딜러를 빼고 덱에 포함시키는 걸 추천드립니다. 잉그리드는 영성도 이천사백까지는 가능하고 에이스 같은 경우는 일성부터 쓰긴 했지만 영성으로 써도 웬만한 유니크보다는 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둘은 워낙 고성능이기 때문에 승급에 조금 투자를 해도 어, 괜찮다는 생각이 들고 범용성도 굉장히 뛰어납니다. 그 다음에 라이언 미샤 일 승급 이상 하게 된다면 유니크 딜러 하나 빼고 포함시키는 것도 추천드려요. 자, 원거리 덱 빌드업 같은 경우에는 중반부까지도 주피, 루리, 아리엘은 고정으로 보통 사용을 하고 레벨업과 승급, 잠재작을 진행을 하다가 핵심 딜러 린, 키리엘, 세바스찬 위주의 캐릭터를 뽑게 되면 마찬가지로 유니크 딜러를 하나씩 빼면서 덱에 포함시키면 좋습니다. 그리고 일 승급 이상 오르카, 블랙로즈가 있으면 마찬가지로 유니크 딜러 빼고 포함시켜도 좋은데, 사실 원거리에서는 주피, 루리, 특히 주피는 그냥 계속 가져가는 것도 괜찮다는 생각이 들어요. 번외로 레전드 원거리 딜러는 쓰임새가 좀 많은데 피브이피, 무탑, 다수몹을 잡을 때 벨리카, 카구라, 이사벨라, 메그, 베인 같은 캐릭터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부분들까지 생각을 한다면 일 승급 이상 해주시고 레벨업도 조금 미리 하는 걸 추천드려요. 다음 딜러보다 중요한 게 사실 서포터거든요. 서포터 빌드업도 만들어봤는데 먼저 원거리 쪽에는 초반부에 레이첼, 아일린 조합이 구성이 안 돼 있을 때는 앨리스, 하울로 치와 공증버퍼로 사용하다가 레이첼을 일 승급해서 치명타 확률이 삼십 퍼센트 정도 된다 하면 이제 앨리스를 빼고 레이첼을 팀에 넣을 수가 있고, 스테이지 등반 때는 요리를 먹고 치확이 사십 퍼센트 이상 넘어가기 때문에 치확이 조금 낮아도 어, 사용이 가능하긴 합니다. 그 다음 공증버퍼 같은 경우 타라 일 성급의 딜 세팅이 좀 잘 되어 있으면 하울을 빼고 넣으셔도 좋은데, 서브 딜의 버프 느낌으로 타라를 투입해서 사용하셔도 좋고, 무난하게 일 승급이 되어 있는 아일린이 있으면 아일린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다음 서포터 빌드업 근거리 쪽은 세라 밍밍으로 치확 공증 버퍼 사용하다가 마찬가지로 레이첼 일 성급에 치확 삼십 퍼센트 정도 되면 레이첼을 투입하시면 되고, 아일린도 일 성만 되면 그냥 밍밍을 빼고 팀에 넣으셔도 좋습니다. 초반에 영성으로도 저는 계속 쭉 사용을 하긴 했거든요. 회피 감소 서포터인데 클로에나 노호 그리고 소이, 스테이지가 오르면 오를수록 치와 공증보다 상대 회피 감소 서포터가 굉장히 중요한데, 소이의 덱 구성은 초반에는 크게 의미가 없고요. 중후반 스테이지부터 빛을 발휘하는데 조합으로는 소이 델론즈 혹은 소이 클로에로 이천사백 스테이지 이상에서 함께 사용을 합니다. 추가적인 버프로 아군 전체 명중 증가 버퍼 스파이크도 좋은데 이천사백 스테이지 이전에는 영 승급으로 사용할 수 있고 이천사백 이후에는 일 승급으로 사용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이브 오를리는 아군 전체 근거리 각각 공속 증가 버퍼죠. 필수까지는 아니긴 하지만 육성도에 따라서 넣기도 합니다. 자, 그럼 최종 덱은 어떻게 될까요? 원거리 근거리 혼합으로 사용을 하는데 탱커 같은 경우 뭐 루크레치아, 때에 따라서 불사 탱커, 잠재는 치확을 넣고 린, 에이스, 키리엘은 거의 고정으로 가져갑니다. 잠재는 딜러이기 때문에 치피 위주, 그 다음에 치확 공중 서포터 같이 쓰죠. 레이첼, 아일린, 잠재는 치확이 좋고, 잉그리드 같은 경우 반각 debuffer의 서브딜 웬만하면 넣는 게 좋은데 잠재는 역시 치확 쪽이 좋고, 그리고 소위 델론즈 혹은 소위 클로에의 스파이크, 잠재는 치확 혹은 명중이 괜찮아 보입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면 버프, 디버프, 뭐 탱커의 딜까지 전부 다 완벽하게 챙길 수가 있죠. 현재 메타에서 한두 명 정도만 변동이 될 것 같고 뭐 거의 종결 느낌이 나긴 합니다. 신캐 출시로 변동 가능성은 당연히 있고 그때는 다시 또 공략을 만들어야겠죠. 끝으로 무빙TV 이벤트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채널에 올라가는 모든 영상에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구글카드 이번에는 오만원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벤트 기한은 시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까지고, 당첨자 선정 기준은 꾸준하게 댓글 적어주시는 분 혹은 컨텐츠 혹은 영상 소스 댓글에 추천해주시는 분을 이달 말에 세 분을 뽑아서 구글카드 보내드리겠습니다. 발표는 시월 삼십일 무빙TV 커뮤니티를 통해서 해드릴 거고, 게시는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 정도로 정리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편을 만드는데 진짜 오래 걸렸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궁금한 점은 댓글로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
So can we just slow down? The only thing I'll do.